자, 이번에는 10-1번 봅니다. 10-1번. 자, 여기서는 I have been doing 요 말하고 I have done 두 개 어떻게 구분해서 쓸까? 자, 이거는 하고 있는 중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했다. 그럼 이거는 끝난 거네. 뭐 했다 하니까. 그래서 have 과거 분사 이렇게 쓰면 이건 끝났다 해서 지금 현재 얘기고 뭘 했다, 뭐 봤다, 먹었다, 끝냈다, 뭐 떠났다 이럴 때 쓴다. 이런 걸 현재 완료, 저런 거를 현재 완료 시제라고 그렇게 합니다. 형태는 have 쓰고 주어가 3인칭일 때는 has 쓰고 뒤에는 과거 분사. 이렇게 하면 요거 했다 이런 뜻. 이거는 현재 얘기고. 자, 이렇게 쓴 거는 현재도 아직 한 게 아니라 하고 있는 중이다. 자, 숙제했다 하면은 have done homework, have finished homework 하면 숙제를 끝마쳤다고, have been doing homework 하면 숙제를 하고 있다. 그래서 ing를 쓰면 아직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자, 이런 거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현재 완료 진행, past, present, past, past, present particle, present perfect continuous 이렇게 말을 하고, 요거는 present perfect 이렇게 현재 완료, 요건 현재 완료 진행. 자, 이렇게 합니다. 자, 예문들을 통해 가지고 봅니다. 자, 첫 번째. 자, 그림인데 여기는 페인트 칠하는데 현재 끝난 게 아니네. 하고 있으니까 하고 있다 그러니까 she has been painting 이렇게. 자, 반면에 여기는 페인트가 다 끝났으니까 다 칠했다니까 she has painted 이렇게. 자, 그렇게 해서 구분이 된다는 거. 자, 좀 더 예문들 보면은 이렇게. My hands are very dirty. 손이 더러워. 그러면 자전거를 수리하고 있다면 I have been repairing my bike. Joe has been eating too much. 너무 많이 먹고 있다. What have you been doing? 자, 의문문은 이렇게 됩니다. 의문문 자, 의문문은 요 have나 has가 여기 앞에 주어가 있을 텐데 이 주어보다 앞으로 오면 돼요. 요것만 동그라미 친 요것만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he라고 칠 적에 he has done은 has he done. 부정은 여기다 not을 붙이면 되죠. He hasn't done. 그 다음에 요거는 has he been doing? Have일 때는 have you been doing? Has she been doing? 자, 이런 형태대로.
자, 이것도 의문문으로 해서 have you been doing? 자, 이렇게 됐어요. 아직 what have you been doing since we last met? 마지막으로 만나고 뭐 했어? 뭐 하고 있어? 이런 말. 그 다음에 have you been playing tennis? 테니스 하고 있니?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을 다 부정으로 바꿔봅니다. 그러면 I haven't been repairing. Joe hasn't been. 이것도 what have you been 인데 what haven't you been 해도 되고 what have you not been 이렇게 되고 이거는 haven't you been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은 뭐 했다. I repaired. 고쳤다. 이건 다 고쳐진 거. 여기는 고치고 있는 중. Somebody has eaten 하면은 다 먹었다는 거. 여기는 아직도 먹고 있다는 거. 자, 여기는 what have you done with it? 뭘 한 거니? 이미 다 끝내버린 거. 무슨 짓을 한 거야? 뭐 한 거야? 이렇게 해서 끝내버린 거고, 여기는 아직 하고 있는 거. Have you ever played tennis? 테니스 쳐본 적 있니? 여태까지 친 적이 있느냐 하는 말이고, 이건 테니스를 치고 있느냐 말이고, 계속 치고 있느냐 말이고, 최근에 치고 있니? 이런 말이고, 이거는 테니스를 쳤던 거, 한 번이라도 끝냈던 적이 있냐는 개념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 자, 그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연습해보고, 자, 미션들은 계속 긍부의 만들고, 응용 문장 만들고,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 이런 문장들은 이제 how라는 말, how long이라는 말하고 같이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how long, 얼마나 오래, have you been reading that book? 얼마나 오래 읽고 있니? 자, 이렇게 진행. 자, 반면에 여기는 how many pages of that book have you read? 이러면 몇 페이지를 읽었니? 이제 끝마친 거를 말하는 거고, 너는 이걸 얼마 동안 오래 읽고 있는 중이냐를 묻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she's been writing emails. 이메일을 쓰고 있다. 줄였으면은 she has는 she's, I have는 I've 이렇게 z, v 이렇게 줄여집니다. 그래서 이메일을 쓰고 있는 중이라면 she's been writing 이렇게 아직 쓰는 거고, 이거는 she has sent 이렇게 보내면 다 보내버린 거고. They've been playing tennis는 테니스를 치고 있는 중이다고, 이거는 they play tennis three times 하니까 세 번 쳤다, 세 번 끝났다는 얘기고. I haven't been learning it. 아직 배우고 있는 중이 아니네. 나는 오랫동안 아라비아를 배웠는데 배우고 있지 않는 중이다. 이런 말이고, 요거는 I haven't learned very much yet. 아직 많이 안 배웠다. 이제 배웠다, 안 배웠다 이런 개념으로 말하는 거고. 자, 요 정도 봅니다. 자, 요까지가 10-1이고 미션은 20개 정도 만들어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고 나면 10-2 가가지고 문제로 봅시다.